지금 화성 KCT로 가고 있어요. 자율주행 차량 시승해보러 갑니다. 너무 오랜만에 뽑아보는 고비고비 들어왔는데 진짜 없을 줄 알았는데 엄청 큰 시험장이 있어요. 달성에 2200번, 2700번.
현재는 연결하기 시스템이
핸드 컨트롤러 개조된 차량으로 운전면허를 땄고요. 기대가 되고요.
출발하겠습니다.
오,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오, 오,
뭐 밟는 것도 아니고?
안 잡아도 돼. 내 차야. 어서 와.
좋구나. 탑승감이 좋네.
이거 봐. 사람이 나오는데, 오, 대박.
오, 오! 진짜 저절로 멈추네. 약간 스무스하게 멈추네. 이거 핸들은?
핸들이 진짜 미세하게 움직인다?
응. 아, 이것도 저절로 돌아가는 거였어?
<laughs>
아, 자율주행이 이런 것이지.
진짜 운전하는 것처럼.
목적지는 어딘가요?
저희 목적지는 주행 코스를 한 바퀴 돌아가지고요.
네.
스타트했던 지점으로 다시 되돌아갈 겁니다.
아, 네. 그 끝까지, 목적지까지 그냥 자율주행으로 다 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또 전방에 보시면 돌발된 상황으로 건널목에 일반인이 끼어드는 상황이고요.
네.
사람들인데도 이 친구가 이게 들어와 있으니까 자동으로 멈춰버린 겁니다.
오. 아,
또 전방에 보시면 정차되어 있는 차량이 있어요.
네.
정차되어 있는 차량을 인지를 하고 자동으로 회피 경로를 만들어요.
아,
피해가야 된다. 이거는 멈춰 있는 차다 라고 인지를 하고 회피를 해가지고 다시 진행을 합니다.
어허. 넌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손을 안 해도 된다는 거야.
어, 흑마술사.
회의록 보고 다음 거 <laughs> 미팅 구성 짜고.
아, 오, 그런 게 가능하겠네. 여기선 우회전 하나요?
네, 우회전을 해서 도심 교차로 구간으로 진입을 할 겁니다.
아, 도심. 진짜 출퇴근하는 느낌으로.
뭐 주변 환경이 그렇게 구성이 돼 있고 신호등이나 이런 것들이 다 내장 인지를 하고 빨간불이 지금 들어와 있죠.
네.
그러면 자동으로 멈추게 돼 있습니다.
음,
이 건물들이 있어서 진짜 도시 같아요.
후방에 정체 구간을 시나리오로 차량이 멈춰 있어요. 그러면 저 차를 기준으로 저희가 속도를 감속하고 이동을 하게 되면 저 차를 천천히 따라가는 형태가 될 겁니다.
네.
차량을 검출을 했고요. 저 차량이 멈춰 있으니까 저희도 속도를 줄이고요. 지금 저 차량이 출발하니까 서서히 저희도 출발을 합니다.
이게 정차된 게 진짜
아,
네.
될지 궁금했거든요. 이런 것까지.
이런 경우가 굉장히 사실 운전자의 피로도가 높죠. 시내 구간을 주행을 하다 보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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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브레이크를 밟았다, 엑셀레터를 밟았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편리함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쵸. 맞아, 유정이 진짜 운전하려면 그 한 손으로 엑셀하고 한 손으로 핸들 잡고 이렇게 하려면 계속 해야 되잖아, 만약에 하려면?
그러니까 출퇴근하면 이렇게 힘 다 쓰고 하면 이제 출근하기 전에 이제 체력이 방전되는 거죠.
그 출근하면 이제 모든 에너지를 다 쓴다.
근데 이렇게 하면 에너지 좀 아끼면서 이제 저는 출근할 수 있는 거죠.
그치.
원형교차로를 지나서 고속도로 구간으로 진입을 할 겁니다.
음.
그러면 고속도로 구간으로 진입하면 최대 50km까지 속도를 올릴 거고요.
아, 아,
그 4차선에서 2차로까지 차선 변경을 자체적으로 할 겁니다.
아, 고속도로에서 50km.
아니, 여기 특정 구간 내에, 여기 내에
아, 네네. 네. 유정 아까 차 사면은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 있다 그랬잖아.
바다로 갑시다.
바다를 가보고 싶다.
바다를 가보고 싶어요. 왜냐면 바다는 꼭 차가 있어야 되거든요. 차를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 저는 주로 지하철밖에 못 타니까.
그쵸. 대중교통으로 가기 힘들지. 네. <laughs> 혼자 움직이는 게 너무 신기하고 웃기다.
그쵸? 안 믿기죠, 이게.
이제 전방에 보시면 터널을 모델링 되어 있는 거고요.
네.
터널 구간을 통과를 할 겁니다.
터널에서는 카메라 같은 것들이 잘 안 보이고요. 그리고 또 터널을 지나고 나는 구간, 진입하는 구간에 빛 편차 때문에 이렇게 영상이 잘 안 보이죠. 저희 차량에도 당연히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라이다 센서 같은 걸 통해서 잘 주행을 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출발했던 목적지까지 도달을 합니다.
설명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신나고 재밌고 완전 장롱면허였는데 6년 만에 도로 나와보고 내가 안 잡아도 된다는 거에 대한 엄청난 자유로움.
음, 그치, 그치.
엑셀이랑 브레이크를 내가 잡기가 어려운데 핸드 컨트롤러를 왼쪽으로 다 잡아야 되고 핸들링을 오른쪽으로 다 해야 된단 말이야.
응,
근데 여기에 대한 피로도가 없어지는 거. 장애인이 아니더라도 모든 사람들한테 편리하고 진짜 신기한 게 꽤 많은 변수들을 예측하고 있었어.
응,
이 정도까지 왔을 거라고 나는 생각 못 했거든.
응,
기술에 대한 경계심이 좀 많았단 말이야.
응,
막 키오스크로 갑자기 바뀌어버리고 이러면 너무 불편해진 거야.
응.
근데 장벽을 없애는 거. 일상생활에 편리한 기술을 주는 거는 꼭 필요한 것 같아. 박사님이 이제 처음에 내가 브레이크를 밟기가 어려우니까 출발이 안 되는 거야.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
그게 밟아야 출발을 한.
아,
근데 이제 뭐 어떻게 시스템을 해놓으면 이제 안 밟아도 된대. 까지 더 보완을 해서 개발을 하시겠다고 하더라고.